제가
자, 마지막으로 우리 김유영 선수. 자, 일단 우리 진실의 요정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실의 요정 들어와요.
또 까먹을 뻔했네.
이건 아닌데.
굉장히 잘 어울려.
억울하다.
팬들이 작년 시즌에 김유영에 대해서 뭐 발견이었다. 김유영 선수가 잘 던져줘서 참 고맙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성적과 관계없이 뭐 뿌듯하죠.
그렇죠.
뿌듯하다고?
뿌듯하지는 못했습니다.
네, 더불어 어래.
예. 왜냐하면 이제 제 성적이 그렇게 뭐 팀 성적도 그렇고 제 성적도 그렇고 뭐 좋은 기회는 왔지만 그거를 더 충족시키기에 제가 팀한테도 저한테도 만족을 못 시켜가지고
본인은 선발 욕심 없나?
뭐 팀에서 필요해서 나가.
욕심 많습니다.
아, 욕심. <laughs>
아, 기회가 온다면요.
그냥 많습니다.
말해봐, 말해봐.
그냥 욕심이 많습니다. 선발 욕심 많습니다.
아, 선발이 뛰고 싶다.
뭐 고등학교 때도 뭐 선발만
가끔 이럴 땐 있어요. 이제 제가 원포인트다 보니까 한 타자를 잡으러 올라가는데 그 타자를 못 잡고 나와요. 그러면 이제 저는 운동 이제 열심히 하고 운동 전에 막 열심히 몸 만들고 해가지고 딱 올라갔는데 프로 나름 자부심 딱 가지고 딱 올라갔는데 한 타자 딱 못 잡고 <laughs> 그냥 딱 내려가면 너무 이 자존심도 너무 무너지고 막 마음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근데 뭐 쉬운 일은 없죠. 선발도 마찬가지고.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에 그것
예.
그러니까 너무 그게 좀 안타깝더라고.
또한 네. 그런 직위를 맡는 것 자체가 저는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아, 그래? 그러니까 선발 뛰지 마라.
아니죠. 욕심 많다니까요.
우리 김유영이가 2014년도 신인 선수 1차 지명이야.
예.
이 또래 선수들이랑 있으면 뭐 그래도 뭐 내가 뭐 누구랑 클래스가 같나? 뭐 이런 생각 하나?
왜 들고 있나?
응? 내가 낸데.
그런 건 없어요.
어?
그런 거는 없어요. 그냥 솔직히 프로 오면 여기 와서 경쟁하는 거지. 내가 1번이다 뭐다 하고다 내가 1차 1번으로 와서 만약에 뭐 비교를 하기 그렇지만 끝번보다 못하면 오히려 더 굴욕적이고 더 그렇기 때문에 내가 1차 1번이다 하고 자랑보다는 더 오히려 숙였죠.
당신도 1번 아니야, 1번.
예, 1번입니다.
어? 1번인데 좀 어때? 기분이?
다들 이렇게 기대해 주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또 그 기대에 부응을 못하면은 저 자신부터 이제 화가 나서 이제 이렇게 되니까 더 그 신경 쓸 게 많은 자기가.
이게 신경 쓸 게 많다고 해서 그런지 내가 우리 김영사의 SNS를 봤어.
나는
아, 내 페이스북 다 닫았는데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자, 야,
와,
와,
이게 신경 쓸 게 많았어.
뭐야
아, 이거 미쳐버렸네.
자, SNS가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SNS가
미쳐버렸네. 이거 뭐야 이거?
나는 파도에 쓸려가는 그런
파도에 휩쓸려가는 그런 하찮은 돛단배가 아니라
자, 우리 김유영이가 읽어줘.
거친 파도를 이겨내고 노를 저어 나가는 사공이다.
와, 이거 언제적이야?
너그러운 마음으로 세상을 봐라. 성질대로 세상을 살면 나만 손해다. 세상은 혼자 살 수 없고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다. 싫어도 내색하지 말고 성질 좀 죽이고 원중아 명심하자.
와,
야, 이 친구.
와, 이거 누가 썼냐?
와,
야, 이 친구 크게 될 사람이야.
이거는
이거 내가 안 썼어.
어?
보여주기라고 합니다.
크게 될 사람이야.
보여주기, 보여주기.
아니, 이제
2012년도 와,
12년도면 언제요? 와.
경상남도 김해. 와.
산동에서 썼구만.
와, 와, 이런 걸 쓴단 말이야 원중이 형이?
7월 31일 참 한참 더울 때잖아.
아, 나 이런 거 쓰는 줄 몰랐는데 신기하네. 난 이런 거 안 해서 다행이다.
아니다, 아니다.
와,
이거 내가 얘 한 방 먹이는 자리였네.
김영사.
한 방 먹이는 자리였어.
김영사 어떻게 된 거야?
자리 옮겨 빨리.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좀 해야 되는데 하고 싶은데라는 생각이 많이 있어서 아마 써놓은 것 같은데.
멋있네요. 멋있다. 그래.
야, 근데 이게 그냥 팬들이 생각하는 일지명이면 괜히 막 자존심도 강하고 어쨌든 막 좋을 것 같은데 또 그것만은 아니구만.
표정하고 있어 이거.
일지명이라고 해서 다 그런 좋은 것만은 아니야. 잘했어. 사공! 김사공!
또 담배, 또 담배.
김사공 나 이거 내가 봤을 때 김사공 난리 났다 이거.
김사공!
나는 사공이다.
와,
<laughs> 나는 사공이다.
김사공
<laughs>
김사공,
이제 별명 김사공.
거친 파도에.
김사공. 아, 큰일 났다 이거.
<laughs> 김사공.
뭐 이상형은 어떻게 되나?
이상형이요?
잘 말해라.
<laughs>
끝났다, 이게 끝났다 이거.
<laughs> 잘 말해라.
이상형은 그냥 뭐 제 꿈을 응원해주는 사람이 좀, 예, 아무래도.
누구? 누구 누군데?
어디서 풍선이 터지노? 어디서 풍선이 터져?
와, 중독이 없네.
아니, 저 친구들.
니 내랑 친하나? 니네 알아?
아니, 저 친구들이.
와, 꿀이네. 와.
중독이 한 방 먹이네.
야, 우리.
깜짝 놀랐네. 풍선이 터지길래 내가 뭐 축제가 뭐 끝났나 싶어가지고.
자, 이제 둘의 그게 끝났습니다.
오케이.
나중덕이와 김인수와 함께 누가 사직 1파출소로 끌려갈지 한번 이야기를 통해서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 묻었어 반짝이도 얼굴에.
김민수, 나중덕, 너희에게 사면의 기회를 주겠어.
묻었다고?
둘 다 연행해. 둘 다 아주 질이 나쁜 놈들이야. 둘 다 연행해.
나? 저요?
<laughs> 둘 다 연행해. 와, 와, 둘 다 연행해.
진짜.